금산군 남일면 홍도마을 축제장을 찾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삼일 구십 퍼센트 개화되었으니 홍도화 꽃구경 구경 오셔도 됩니다. 축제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 토요일부터 십육일 일요일까지 개최합니다. 사월 십삼일 홍도마을 입구 구십 퍼센트 개화를 하고 있습니다. 축제 때 백 퍼센트 개화하여 불야성을 이룰 것 같습니다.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복숭아꽃이 피는 마을을 선경, 즉 신선이 사는 마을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마을은 반남박씨와 밀양박씨가 많이 살고 있는데 보기 드문 홍도화가 해마다 사월이면 활짝 피는 도원, 즉 인간이 살고 싶은 무릉도원의 별천지 마을입니다. 복숭아꽃 하면 주로 백도화나 삼색도화로 알려져 있지만 지금 전국에서 보기 드물게 서식하는 홍도화가 금산군 남일면 홍도마을에 다량으로 서식하고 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하여 이천팔 년 사월 이십육일부터 홍도화 축제를 시작으로 매년 사월 중하순경에 축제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홍도화는 붉은색의 오판화가 잎 겨드랑이에 한 개에서 세 개씩 피면서 홍도화의 붉은 겹꽃은 가지를 뒤덮을 만큼 화려합니다. 주요 서식지는 중국과 한국이며 복사꽃 중 십 퍼센트 정도로 홍도화는 희귀한 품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꽃말은 사랑의 노예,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홍도화는 모두 칠천오백 그루가 심어져 있는데 홍도화 가로수는 사 점 이 킬로미터 삼천이백 그루 천구백구십팔 년에 식재되었고 홍도화 동산은 네 개소 사천삼백 그루 이천구 년도에 식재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청산동원인데요. 아름다운 꽃길과 사진 포토존 그리고 팔각정에 있는 환상의 동산입니다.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지금 동영상은 사월 십이일 촬영한 겁니다. 오늘은 사월 십사일 더 아름답게 홍도화가 피었습니다. 오늘 십사일과 내일 십오일 비가 온다고 하는데요. 꽃이 안 떨어지고 여러분을 반갑게 맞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약 오 일간은 화사한 꽃을 볼 수 있으니까요. 꽃이 완전히 만개한 십오일에서 십육일 축제 기간에 놀러오세요.
You whip up my appetite.
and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well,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Don't wanna overthink it, baby.
환상의 홍도화 꽃길 걸으시고 오월은 꽃길 같은 행복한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It's just twist your body and mine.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